서로 마주보고 있는 소목을 향소목이라고 하죠. 프로들이 최근에 가장 애용하는 포석 중 하나입니다. 소목을 두면 삼삼을 파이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실리에 민감한 프로들이 애용하는 포석이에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쉽게 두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우상귀를 붙여가니까 이제 좌상을 걸쳐야 되는데요. 낮게 걸쳐가면 입구자나 나를자 정도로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입구자로 받는 수가 가장 쉬워요. 보통은 두 칸으로 벌려서 일단락 되고요. 만약 가까이 이렇게 다가선다면 이제 추후에 이제 붙여가는 뒷맛이 남게 되는데요. 이때는 일단은 상변 침입하지 말고 그냥 나를자 정도로 덮어 씌워서 가볍게 눌러둡니다. 그리고 손을 빼서 대세점을 가게 되는데요. 추후에 우상귀를 이렇게 붙여갔을 때 만약 전투를 하고 싶다면 아래편을 젖히세요. 특히 지금 걸쳐둔 돌이 있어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괜찮습니다. 여기서 보통은 늘어서 전개를 하고요. 나를자를 두고 한 칸을 띄고 이제 한 칸을 뛰게 됩니다. 백도 이제 상변이 엷어서 지켜야 되는데 입구자 정도로 지켜둡니다. 흑은 한 칸을 띄어서 이제 복잡한 전투가 전개되는데 이 한 점이 약간 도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 진행은 흑이 괜찮습니다. 두 칸 붙여놓으면은 다가섰을 때 손을 빼고 이 붙여가는 변화가 상당히 어려운데 오늘 이 변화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돌아가서 어, 보통은 여기서 높게 걸쳐가는 상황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선을 붙여서 아주 평범하게 정석으로 전개가 되는데 나를자를 둘 수도 있고 한 칸을 둘 수도 있는데 그냥 한 칸으로 받아볼게요. 이때 백이 변의 성점으로 굳힌다면 그냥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뭐 전체 승률은 비슷해요. 하지만 이 벌려가는 수 자체가 승률이 약간 떨어져요. 하지만 변화를 잘 모른다면, 공부가 잘 안 되어 있다면 그냥 벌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서의 최선은 어디일까요? 예상하셨죠? 네, 두 점을 가까이 다가가는 자리, 동시에 변을 확장하는 자리가 좋습니다. 이때는 크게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 바로 침입하는 수와 손 빼고 대세점을 가는 수, 두 가지 정도예요. 일단 적극적으로 바로 들어가 보죠.
자, 이때 당장 붙이고 싶은데 만약에 붙인다면 흑에게 좋은 대응이 있어요. 아까는 이제 싸우고 싶다면 아래를 젖히라 했는데 지금 아래를 젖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좀 전에는 이렇게 늘어서 행마를 해서 만약 흑에게 선수가 돌아온다면 이렇게 막는 자세가 좋잖아요. 하지만 백은 이 선을 느는 것이 아니라 삼 선을 밀어가게 됩니다. 흑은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밀어가면 흑도 나와야 되겠죠? 다시 입구자로 두어서 형세를 알아볼게요. 백이 육 대 사 정도로 우세합니다. 지금은 아래편을 젖히게 되면 그 상변에 침입한 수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지금 반대편을 젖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이제 보통은 늘어가고요. 막아서 젖혀가면 이때는 막는 수와 호구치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 호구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통 호구를 쳐서 자세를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 붙여가는 자세가 좋아요. 이 다가선 돌이 역할을 하게 되는데 막았을 때 백을 눌러가는 자세가 좋습니다. 승률은 비슷합니다만 이 진행은 두기의 흑이 훨씬 편해요. 두터워서 흑으로 추천하는 진행입니다. 는다면 막아서 응수하면 되시고요. 만약 젖혀간다면 변화가 어려운데 여기서는 끊는다든지 하는 거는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엷어집니다. 여기서 아주 우직하게 단수를 치는 수를 추천하는데요. 좀 상상도 못할 수예요. 속수 같지만 이 수가 상당히 실전적인 수법입니다. 이렇게 두고 나서 백이 보통은 날일자 정도로 자세를 잡는데 붙이는 자세가 좋죠. 네, 이렇게 붙여서 막으면 건너 붙여서 차단이 되기 때문에 백이 곤란하고요. 백도 치받아서 끊고 싸워야 되는데 이 진행은 프로들 대국에서 그동안에 많이 나왔던 형태예요. 한번 늘어두고 살아둘 때 일선을 젖혀놓고 받을 때 중앙을 지켜둡니다. 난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이 진행은 흑으로 좀 더 두기가 편합니다. 일단 상변의 돌이 잘 공격이 안 돼요. 네, 지금 뭐 전혀 다른 포인트를 짚어주죠? 상상하기 힘든 포인트를. 네, 흑으로 훨씬 두기가 편한 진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승률은 비슷하지만요. 바로 붙여갈 때는 위를 젖혀서 응수해 보시고요. 젖혀가면 끊지 마시고 단수를 쳐서 두텁게 입구자를 두면 붙여서 차단이 되는 형태라서 괜찮고요. 날일자를 두면 역시 붙여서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늘었을 때도 한 번 더 짚어드리죠. 막아가게 되고요. 젖혔을 때 이 따라서 젖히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따라서 두게 되면 백의 자세가 괜찮습니다. 백이 좋은 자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호구를 쳐서 지켜두고요. 백도 호구 정도로 받아두어야 되는데 혹시 붙여간다면 네, 승률이 좀 많이 떨어지죠. 눌리는 자세가 네, 이, 이 진행은 흑이 만족입니다. 백도 호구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를 치받고 다시 봉쇄를 하면 편안한 형태를 갖춰서 전투에 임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 붙이는 수도 물론 가능하지만 좀 급박하게 전개가 되고요. 여기서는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 이때 귀의 뒷맛을 없애기 위해서 입구자로 바로 붙여갑니다. 여기까지의 진행은 흑번 향소목 포석의 필살기 진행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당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늘어서 받는 것은 책략이 부족합니다. 한 칸 정도로 벌려두게 되고요. 이 두 점이 공격이 잘 안 돼요. 백이 양단되어서 조금 무거운 형태입니다. 백도 지금은 이 선을 젖혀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흑은 막아야 되는데 아낌없이 단수를 치세요. 이일 때 악수 같아 보이지만 괜찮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 포석을 다시 검토해 보는데 음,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수가 살짝 바뀌었더라고요. 얼마 전만 해도 쉽게 날일자로 이렇게 지켜두고요. 흑이 만약에 나온다면 좀 무리예요. 밀어서 뭐 한 칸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일단 좌상 쪽을 찝어둡니다. 받아주면 붙여서 리듬을 타고요. 중앙에 호구를 치면 젖혀서 받아야 되는데 지켜두게 되면 흑이 많이 당했죠? 백의 승률이 육십일 퍼센트 정도네요. 여기서 만약에 호구를 쳐서 강하게 맞받아친다면 일단 끊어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 교환까지 아낌없이 기분 좋은 선수 자리죠? 받아야 되는데 다시 한 칸을 띄어서 나오게 됩니다. 어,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시죠? 끊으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백의 승률이 확 올라가는데요. 가만히 이어둡니다. 상변을 이제 잡으러 가야 되겠죠? 이때는 붙여서 젖히면 이어두고요. 막으면은 단수 치고 버려버립니다. 여기서 승률 알아볼게요. 놀랍습니다. 백이 다 죽었는데 구십육 퍼센트예요. 흑이 망했네요.
사석작전 놀라우시죠? 흑도 끊으면 안 돼요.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사석작전에 당할 수 있겠습니다. 밀어서 나와야 되는데 늘어놓고 한 칸을 띄게 되면 이 진행은 백이 칠십사 퍼센트 정도로 우세한 싸움입니다. 흑이 나오는 것은 두렵지 않아요. 살 수 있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버려야 합니다. 한 칸 정도 띄워두고요. 백도 받아야 되는데 반대편에도 날일자 정도로 잽을 날립니다. 백도 한 번 더 받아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일단락 되는데요. 형세는 오 대 오 만만치 않습니다. 아까 제가 인공지능 추천수 자리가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정말 놀랍더라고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아예 대문을 열어두고 걸어 잠그지 않고 두 칸 뛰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제는 나와야 되겠죠? 흑도 나와야 돼요. 나오는 것을 유도하는 겁니다. 다시 호구를 쳐서 젖힐 때 늘어두고요. 한 번 더 밀고 또 늘어야 되는데 다시 날일자 정도로 행마를 하면 이때부터 정말 어려워요. 난전인데 뭐 여기서는 이제 모자를 씌우라고 하는데 어, 지금 보면 상당히 좀 통 속에 갇힌 베개 그 수중에 들어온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여기서 막 붙이고 두라고 하는데 음, 흑으로 두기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날일자로 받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도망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붙이라는데요. 그냥 이렇게 두면 좀 많이 떨어지네요. 네, 백도 지금 보시게 되면 어, 기존의 인공지능은 이 날일자를 추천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두 칸을 두는 게 두어 보니까 괜찮네요. 저도 실전에 이 형태 나오면 꼭 사용해 봐야 되겠어요. 네, 이렇게 두어서 호구를 치면 들여다보더라도 이어서 이런 식의 공격은 두렵지 않죠? 한 칸 정도 나오면 됩니다. 네, 쉽게 타개가 됩니다. 흑이 젖혔을 때 아끼지 말고 단수를 치라 말씀을 드렸는데 인공지능 추천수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선 호구 치는 수도 예전에 이제 추천수 자리였던 네, 프로들이 많이 두었던 정석인데요. 이때는 단수를 쳐서 받아줍니다. 받지 않는다면 들여다보고 이렇게 날일자로 잽을 알리는 수법이 아주 기분 좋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바로 받아주게 되고요. 네, 여기서 백은 그냥 가볍게 둡니다. 우상귀 붙여가고요. 늘어서 받아주면 한번 젖혀놓고 다시 변으로 벌려서 발빠르게 두면 됩니다. 이 진행도 서로 만만치 않고요. 이제 상변도 흑이 이제 한 칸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다시 두 칸 정도로 나오게 되면서 네, 서로 형세는 비슷합니다.
백이 다가섰을 때 손을 뺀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손을 빼고 대세점 가보겠습니다. 백은 오상기를 바로 붙여가는데요. 지금은 백돌이 조금 많아서 아래편을 젖혀서 전투가 일어난다면 백이 괜찮습니다. 백돌이 많은 상황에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을 때 흑돌이 있었는데 지금 흑돌이 없죠? 네, 그래서 지금 흑은 위를 젖히는 수가 정수인데요. 이때 그냥 늘어서 두는 것은 막아서 조금 싱겁고요. 백도 젖혀야 되는데 호구 정도로 두게 되면 물론 승률은 만만치 않네요. 네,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한 선택입니다. 보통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 또 붙여서 괴롭히는 수가 좋네요. 젖히면 찝어서 찝는 자리가 있죠? 일단 늘어놓고 받을 때 네, 이곳까지 두어갑니다. 네, 이렇게 두어가는군요. 백도 삼삼의 자리를 젖혀가는 수가 강수인데요. 좀 전에 전투에서는 흑돌이 놓여져 있을 때는 단수를 쳐서 이어서 붙이는 수가 강력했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돌이 없기 때문에 흑이 안 됩니다. 무리고요. 흑도 그냥 받아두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끊지 않고 이어서 단단하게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끊게 되면 백돌이 좀 두터워져요. 이 진행도 물론 선택 가능한데요. 이렇게 끊어가는 순간 단수를 치고 잡아야 되는데 장문을 두게 되면 백이 약간 두텁습니다. 이선 단수 친수로 반대를 쳐도 먼저 나오게 되면 이때도 쳐야 돼요. 이때 그냥 막으면 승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어, 저희 딸이 실전에서 상대방한테 이렇게 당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적을 해줬던 기억이 있는데 단수를 치고 막아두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상변에 백이 좀 두터운 형태죠? 당연히 끊고 싶은데 두터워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참아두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최선입니다. 백도 이어야 되는데요. 상변을 붙여서 젖혀가고 늘어가는 자세가 좋아요. 백도 날일자로 건너가게 되는데 아까 걸쳐둔 돌이 유용합니다. 호구를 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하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락 되는데요. 이 걸침이 미리 이 변화를 예견하고 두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놀랍죠? 네, 여기까지 진행은 서로 호각입니다. 축머리를 사용하라고 하는데 네, 이렇게 축머리를 보완해서 두어가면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백이 있는다면 붙여서 늘어서 대응해 보시고요. 그냥 느는 것은 막혀서 백이 곤란합니다. 결국은 날일자를 두어야 되는데 호구를 치고 이렇게 축으로 백 한 점을 제압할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만약 치받아서 넘는다면 막아서 이렇게 넘겨주고요. 늘어서 젖혀가고 두터운 형태를 갖춰서 이제 선수를 잡고 대세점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승률 알아볼게요. 네, 이 진행도 서로 가능하죠? 오늘 향소목 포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몇 가지의 변화만 익혀두셔도 실전에서 충분히 두어보실 수 있는 포석입니다. 꼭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